1,100원 하시고.
입력.
그럼 여기서 어차피 자, 다시 한번 볼게. 여기서 딱 카드를 집어넣잖아요.
예.
이거 같은 경우는 집어넣으면 만약에 2,000원 했잖아요.
예.
그럼 입력이지.
예.
그럼 여기서 바로 용지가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영수증을 이제 물어볼 수가 있어요.
아, 출력할지 안 출력할지.
출력할 때 여기가 고객 영수증은 출력이다.
아, 버려주세요 이러면은 미출력.
그럼 2번. 그럼 미출력이면 1번이고.
음,
근데 가맹점은 무조건 나와요.
음.
정상 승인이죠. 입력 누르시고요.
아, 고객용은 안 나와도, 음,
가맹점, 고객용은 내가 선택할 수도 있지만 가맹점용은 무조건 내가 가맹점용도 무조건 선택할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제가 그냥 출력을 해놨어요.
음, 음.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고객이 이랬다가도 주세요 하면 이거 주면 되고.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다시 이제 취소 한번 해볼게요.
음,
취소하고 3번이잖아요.
음,
넣고 입력하고 넣고 여기 보면 여기서 이제 고객용이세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음,
필요하세요? 2번. 그러면 2번이면 나오지, 여기서.
음, 음, 예,
그지? 근데 한 번 더 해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용지에 자르고 여기서 이제 이건 이제 그 누구 거예요? 이거는 가맹점용 거잖아요.
예, 손님, 예,
이건 누구 거예요? 고객용 거죠. 그러니까 고객용은 선택할 수가 있다고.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는 그냥 카드 집어넣으면 둘 다 나와버리기 때문에 내가 뭐 할 필요가 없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용지는 많이 다르지.
음, 음,
이거는 용지는 절약할 수 있지만 불편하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지.
음, 예.
바빠 죽겠는데. 근데 속도는 이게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그러네.
아니, 영수증 다 무조건 나오게 해주세요. 고객도. 버려주세요 하면 버리면 되니까.
근데 그러면 볼게.
음, 음,
그러면 용지에 들어가서 설정이잖아요.
음, 음,
그럼 전표 설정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매출 전표잖아요.
음, 음, 네.
그럼 1번이잖아요. 그럼 회원용이지. 회원용은 지금 뭐라 하겠어요? 선택 미출력으로 해놨어요.
선택 출력.
그럼 미출력. 그럼 가맹점용은 출력이지.
예.
볼까요? 종류. 자, 매출 전표.
음,
회원용 볼게. 출력이, 미출력이지. 선택 출력. 선택 출력과 미출력밖에 없다. 강제 출력은 없네. 그러니까 전표는 고객용 거는 선택 출력밖에 안 돼.
강제 출력은 무조건 출력은 안 되네.
무조건 출력은 안 돼.
음, 음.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선택이냐 미출력이냐 그 둘 중에 하나야.
그러면 미출력을 해주세요. 고객용으로는. 돌라크면 이거 줬으면 되잖아.
그럴 수도 있겠다.
대부분 버려주세요 하니까.
아, 그런가요? 그러면 <clears throat> 매출 전표 설정을 미출력으로 했고요. 회원용 미출력이지.
음,
그 다음에 다시 종료하고 여기서 다시 들어가 볼게. 가맹점용은 출력이에요.
음, 예.
이해가시죠? 한번 결제해 볼까요? 넣고요. 3,000.
그럼 한 장만 나오면 되잖아.
한 장만 나오면 되는데, 볼게. 이건, 자, 그러면 한 장만 나오는 거예요.
음, 음,
그럼 고객용 미출력이니까 여기는 뭐라고 떠 있어요? 가맹점용.
그럼,
그러니까 그러면 결국에는 고객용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럼 고객용.
고객용은 안 나와요.
이게,
가맹점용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어차피 여기는 버릴 거라. 가맹점용도 버릴 거 아닙니까?
가맹용 버리죠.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요게 나올 수도 있죠.
아니, 이게 고객이 이거 고객용이 아니고 가맹점용이잖아요. 왜 이거 주세요? 이러는 사람이 있나? 없잖아.
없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거 주면 되죠.
예, 그러면 되지.